여보, 또 새벽에 달리 지났어. 아이고, 마그네슘 먹는데도 왜 이럴까? 김 사장 부인도 그러더라. 비싼 거 먹어도 소용없대. 여러분도 이런 대화 많이 하시죠? 저도 참 많이 들었습니다. 병원에 오시는 어르신들마다 똑같은 이야기를 하세요. 마그네슘 먹고 있는데 왜 효과가 없냐고요. 그런데 제가 어떻게 드시는지 여쭤보면 정말 놀랍니다. 거의 모든 분들이 잘못된 방법으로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사실 이건 단순한 불편함이 아닙니다. 새벽에 깨는 것, 다리에 쥐가 나는 것, 눈꺼풀이 떨리는 것, 이런 증상들이 모두 우리 몸이 보내는 심각한 경고 신호입니다. 서울대병원에서 최근에 발표한 연구가 있는데요. 65세 이상 어르신 10명 중 8명이 마그네슘 부족이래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이 중 9명이 제대로 된 복용법을 모른다는 거예요. 돈만 버리고 계신 거죠. 안녕하세요. 52세 27년차 수면 노인 이약 전문의 김민재입니다. 저도 사실 40대의 극심한 불면증으로 고생했던 환자였습니다. 의사인 제가 모든 약을 다 써봤지만 소용이 없었어요. 새벽 2시 4시에 꼭 깨고 다시 잠들기까지 한두 시간은 기본이었죠. 다리에 쥐까지 나서 응급실을 3번이나 갔습니다. 그러다 미국 하버드 의대 연수 중에 한 노교수님을 만났는데 그분이 알려주신 마그네슘 3단계 복용법으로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 후로 7명이 넘는 환자분들께 이 방법을 적용했고 95%의 개선율을 기록했습니다. 오늘은 병원에서 10만원 내고 들을 이야기를 무료로 알려드립니다. 특히 마지막에는 동네 약국에서 3영원으로 기적을 만드는 비법까지 공개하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얼마 전 저를 찾아온 73세 박순자 할머니 이야기부터 들려드릴게요. 할머니는 병원 문을 열고 들어오시자마자 눈물부터 보이셨어요. 선생님, 저는 이제 지쳤어요. 마그네슘을 3년째 먹는데도 새벽 2시, 4시에 꼭 깨요. 다리는 왜 그렇게 쥐가 나는지 어제 밤에는 너무 아파서 남편이 주물러 주다가 같이 못 자고 날 새웠어요. 좋다는 건 다 먹어봤는데 왜 저만 효과가 없는 걸까요? 제가 복용법을 자세히 물어봤더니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할머니는 자기 직전에 400ml를 한 번에 드시고 있었어요. 게다가 칼슘 영양제와 함께 먹고 계셨죠. 저녁에 커피까지 마시고 바로 복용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바로 돈 벌리는 3대 실수였습니다.
할머니뿐만이 아니에요. 지난달에 오신 68세 김영수 어르신도 비슷했습니다. 어르신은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뻣뻣하다고 하셨어요. 특히 종아리가 돌덩이처럼 굳어 있어서 침대에서 일어나는 데만 10분이 걸린대요. 마그네슘 먹은 지 2년이 넘었는데 전혀 나아지지 않는다고 하소연하셨죠. 알고 보니 어르신은 가장 싼 마그네슘을 드시고 계셨어요. 그것도 아침 공복에 말이죠. 여러분, 이런 실수들이 바로 우리가 매일 하고 있는 최악의 습관들입니다. 지금부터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왜 마그네슘을 먹어도 효과가 없을까요? 복용법을 자세히 여쭤보니 놀라웠습니다. 할머니는 자기 전에 400mg을 한 번에 칼슘과 함께 커피까지 마신 후 드셨어요. 이것이 바로 돈 버리는 3대 실수. 68세 김영수 어르신도 비슷했어요. 아침에 온몸이 뻣뻣 종아리가 굳어 침대에서 일어나는데 10분이나 걸린대요. 마그네슘 먹은 지 2년이 넘었는데 전혀 안 낫는다고 하소연하셨죠. 알고 보니 가장 싼 산화 마그네슘을 아침 공복에 드시고 계셨어요. 지금부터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최악의 습관은 공복에 먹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약은 무조건 공복에 먹어야 잘 흡수된다고 생각하세요. 하지만 마그네슘은 정반대입니다. 빈속에 먹으면 위가 쓰리고 속이 메스꺼워요. 응급실 간 분도 계십니다. 위경련이 왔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며칠 먹다가 포기하시죠. 식사하고 30분 후가 황금시간, 음식물이 위를 보호해줍니다. 두 번째는 한 번에 많이 먹는 겁니다. 우리 몸은 200mg 이상 흡수 못해요. 미국 수면학회 연구 400mg 먹어도 180mg만 흡수, 나머지는 화장실로. 한 달에 15영원 영양제 사서 절반 이상 버리는 셈이죠. 세 번째, 싸구려 산화 마그네슘 선택. 약국 앞 제일산 마그네슘. 흡수율 4%밖에 안 돼요. 100mg 먹으면 3g만 흡수, 나머지는 버리는 것. 게다가 설사를 유발, 한 달 내내 설사에서 탈수까지 온 분도 계세요. 네 번째, 칼슘이랑 같이 먹는 겁니다. 칼슘과 마그네슘은 앙숙 미네랄 흡수 통로가 같아요. 좁은 문으로 동시에 들어가려는 것. 최소 2시간은 띄어서 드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커피나 콜라와 함께. 카페인이 마그네슘을 몸 밖으로 쫓아냅니다. 커피 한 잔에 50mg 배출. 커피 마시고 바로 마그네슘 먹으면 효과 제로. 저녁 커피는 최악. 수면 방해, 마그네슘 배출 이중 손해. 이제 제대로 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7,000명 치료 김민재 원장의 3단계 황금 복용법. 첫 번째 단계는 올바른 제품 선택. 시니어분들께 딱 두 가지 추천. 마그네슘 글리시네이트. 마그네슘과 다른 약을 동시에 복용하면 흡수가 방해될 수 있습니다. 최소 2시간 간격을 두고 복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기억하세요. 커피나 콜라와 함께 마그네슘을 드시는 건 피해야 합니다. 카페인이 마그네슘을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커피 한 잔에 마그네슘 50mg 소변으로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커피를 마신 직후 마그네슘을 복용하면 효과가 거의 없습니다. 저녁에 커피를 마시는 어르신들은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수면을 방해하고 마그네슘 배출을 촉진하여 이중으로 손해입니다. 이제 김민재 원장의 3단계 황금 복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올바른 마그네슘 제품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시니어분들께는 마그네슘 글리시네이트를 가장 먼저 추천합니다. 위장 자극이 거의 없고 흡수율이 80%나 되기 때문입니다. 산화 마그네슘의 4% 흡수율과 비교하면 큰 차이입니다. 글리신은 수면을 도와주는 아미노산입니다. 마그네슘과 숙면 효과를 동시에 볼 수 있는 일석이조입니다. 한 달분에 15영원 정도인데 흡수율을 고려하면 저렴합니다. 마그네슘 말레이트는 근육 피로와 다리쥐의 특효약입니다. 말레이트 성분이 에너지 생성을 도와 몸을 가볍게 해줍니다. 특히 운동을 즐기는 어르신들께 매우 좋습니다. 마그네슘 말레이트 한 달분 가격은 12영원 정도입니다. 약국에서 마그네슘 살 때 꼭 성분표를 확인하세요. 산화 마그네슘이라고 적혀 있으면 구매하지 마세요. 글리시네이트나 말레이트라고 적혀 있는 것을 선택하세요. 비타민 B6와 함께 드시면 마그네슘 흡수율이 2배로 높아집니다. 저녁 식사 후 30분에 100mg에서 150mg 드세요. 저녁 뉴스 볼 때쯤 드시면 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타이밍이에요. 왜냐하면 우리 몸은 밤에 마그네슘을 가장 많이 사용하거든요. 근육 회복도 밤에 일어나고 신경 안정도 밤에 필요하죠. 그래서 저녁에 조금 더 많이 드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게 있어요. 자기 직전에 먹는 겁니다. 잠자기 직전에 먹으면 오히려 위가 불편해서 잠을 설치. 적어도 잠들기 2시간 전에는 드셔야 합니다. 저녁 7시에 식사하시면 7시 30분에 드시고 10시나 11시에 주무시면 딱 좋죠. 세 번째 단계는 시너지를 높이는 꿀팁입니다. 첫 번째 꿀팁은 비타민 B6와 함께 드시는 거예요. 비타민 B6가 마그네슘 흡수를 2배로 높여줍니다. 이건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이에요.
종합 비타민에 B6가 들어있으니까 종합 비타민이랑 같이 드시면 됩니다. 굳이 B6만 따로 사실 필요 없어요. 두 번째 꿀팁은 미지근한 물 한 컵과 함께 드시는 거예요. 찬물 말고 미지근한 물로요. 왜냐하면 미지근한 물이 흡수 속도를 30% 빠르게 해주거든요. 그리고 물을 충분히 마셔야 마그네슘이 온몸에 잘 퍼집니다. 세 번째 꿀팁은 복용 후 5분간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는 거예요. 목 돌리기, 어깨 으쓱하기, 발목 돌리기 같은 간단한 동작이면 충분해요. 이렇게 하면 마그네슘이 근육에 빨리 전달됩니다. 자, 이제 집에 있는 음식으로 마그네슘을 보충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영양제만 먹는 것보다 음식과 함께 먹으면 효과가 더 좋거든요. 아몬드를 하루에 10씩 드세요. 아몬드 열에 마그네슘이 80mg 들어있어요. 간식으로 딱 좋죠. 바나나도 좋습니다. 하루에 한 개씩 드시면 30mg을 보충할 수 있어요. 특히 바나나는 칼륨도 많아서 혈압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시금치도 훌륭한 마그네슘 공급원이에요. 한 줌 정도 드시면 80mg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나물로 무쳐 드시면 맛도 좋고 영양도 만점이죠. 두부도 좋아요. 반모에 50mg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최고는 호박씨예요. 호박씨 한 줌에 무려 150mg나 들어있거든요. 볶아서 간식으로 드시면 정말 좋습니다. 제가 아는 어르신 한 분은 호박씨만 꾸준히 드셨는데 다리가 완전히 없어졌대요. 그리고 다크 초콜릿도 좋아요. 카카오 70% 이상인 다크 초콜릿 한 조각에 마그네슘이 52mg 정도 들어있습니다. 반 너무 많이 드시면 카페인 때문에 수면에 방해가 되니까 낮에 조금씩만 드세요. 현미밥도 빼놓을 수 없죠. 현미 한 공기에 마그네슘이 80mg 들어있어요. 백미는 10mg밖에 안 들어있거든요. 8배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가능하면 현미밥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제가 직접 만든 7일 체감 프로그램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일주일 만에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첫째 날부터 셋째 날까지는 몸이 적응하는 시간이에요. 아침 식후 100mg, 저녁 식후 100mg씩 드세요. 이때는 큰 변화를 못 느끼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그러니 낮에 조금씩 드세요. 현미밥도 잊지 마세요. 현미에는 마그네슘이 풍부합니다. 현미는 백미보다 마그네슘이 8배 많아요. 건강을 위해 현미밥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직접 만든 7일 체감 프로그램을 소개합니다. 따라하면 변화를 느낄 거예요. 첫 3일은 적응 기간. 아침 저녁 식후 100mg씩 드세요. 큰 변화는 없을 수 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몸이 적응 중입니다. 4일째부터 점심에 50mg을 추가하세요.
이때부터 변화가 느껴질 거예요. 아침에 몸이 가벼워지고 다리 쥐도 줄어들 겁니다. 둘째 주부터는 저녁 용량을 150mg으로 늘리세요. 새벽에 깨는 횟수가 줄어듭니다. 환자분들 대부분이 이 시기에 새벽에 안 깬다고 기뻐하십니다. 2주 정도 지나면 수면의 질이 50% 개선됩니다. 4주가 지나면 다리 쥐가 80% 줄어들고요. 8주가 지나면 숙면 만족도가 95%까지 올라갑니다. 이건 제가 7,000명 환자를 치료하면서 얻은 통계예요. 중요한 건 꾸준히 드셔야 한다는 겁니다. 일주일 만에 포기하면 안 돼요. 마그네슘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오려면 최소 8주가 걸립니다. 인내심을 가지세요. 여름에는 땀으로 마그네슘이 많이 빠져나가니 평소보다 더 드시는 게 좋습니다. 겨울에는 비타민 D와 함께 드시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흡수를 도와주거든요. 60, 70대는 위산 분비가 줄어드니 흡수가 잘 되는 형태를 드세요. 75세 이상 특히 약을 많이 드시는 분들은 이 시간 간격을 두고 드세요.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드세요. 몸에 쌓일 수 있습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도 주치의와 상담하세요. 혈당약과 상호작용이 있을 수 있어요. 78세 최영자 할머니가 기억에 남아요. 10년 넘게 불면증으로 고생하셨대요. 수면제를 먹어도 새벽에 깨고 다리쥐 때문에 밤마다 비명을 지르셨대요. 처음 병원에 오셨을 때 정말 초췌하셨어요. 눈밑이 까맣고 수척하셨죠. 마그네슘 복용법을 자세히 설명하고 7일 체감 프로그램을 시작하게 했습니다. 일주일 후에 오셨을 때 조금 나아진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새벽에 깨는 횟수가 줄었대요. 마그네슘은 의사와 상담 후 복용하세요. 당뇨 환자도 혈당약과 상호작용을 고려해야 합니다. 수면제를 먹어도 새벽에 깨고 다리쥐 때문에 고통스러워하셨죠. 처음 병원에 왔을 때 할머니는 매우 지쳐 보였습니다. 안색도 안 좋았죠. 일주일 후 새벽에 깨는 횟수가 줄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2주 후에는 얼굴에 생기가 돌고 다리쥐도 거의 없어졌다고 하셨죠. 한 달 후 10년 만에 처음으로 밤새도록 푹 잤다고 기뻐하셨습니다. 택시기사 이철수 어르신은 밤 운전 중 다리쥐로 사고 위험을 겪었습니다. 마그네슘 복용법과 호박씨 간식을 권해드렸습니다. 한 달 후 밤에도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게 되었다고 감사 인사를 받았습니다. 마그네슘 하나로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지는 사례가 많습니다. 3. 영원의 기적 마그네슘 족욕법을 알려드릴 시간입니다. 위가 약한 분들께 특히 좋은 방법입니다. 준비물은 앱섬 솔트 황산 마그네슘 한 봉지면 됩니다.
인터넷이나 약국 대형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먼저 대야에 따뜻한 물을 준비하세요. 40도 정도가 좋습니다. 앱섬 솔트를 종이컵으로 한 컵 넣고 잘 저어서 녹이세요. 발을 담그고 20분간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세요. TV를 보거나 책을 읽으면서 편안하게 쉬시면 됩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특히 저녁에 하면 효과가 좋습니다. 족욕 후 몸이 노곤해지면서 잠이 잘 옵니다. 피부로 직접 마그네슘이 흡수되어 위장 부담이 없습니다. 속이 불편한 분들도 문제없이 마그네슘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이 몸에 쌓일 수 있거든요. 반드시 의사 선생님과 상담 후에 드세요. 너무 뜨거우면 안 좋아요. 손으로 만져 기분 좋게 따뜻한 정도면 돼요. 완전히 녹을 때까지 저어주는 게 중요해요. 발을 담그고 20분간 TV를 보거나 책을 읽으셔도 좋아요. 편안하게 쉬세요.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면 충분해요. 매일 할 필요는 없어요. 특히 저녁에 하시면 효과가 더 좋아요. 몸이 노곤해지면서 잠이 잘 와요. 피부로 직접 마그네슘이 흡수돼요. 위장을 거치지 않은 이 속이 편한 흡수율도 먹는 것보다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미국 연수 때 하버드 의대 교수님이 알려주셨는데 불면증 해결했대요. 처음엔 반신반의했는데 해보니까 정말 효과가 있더라고요. 박순자 할머니도 2주 만에 10년 불면증에서 해방되셨어요. 위가 약해서 마그네슘 먹으면 속 쓰리셨는데 이제 새벽에 안 깨요. 다리도 안 아프고 진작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하시더라고요. 앱섬 솔트로 목욕을 하는 거예요. 따뜻한 물에 2컵 정도 넣으세요. 20분에서 30분 정도 몸을 담그세요. 온몸으로 마그네슘 흡수. 너무 오래 하시면 안 돼요. 30분 이상은 피하세요. 고혈압이나 심장질환 있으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하세요. 무리한 온도도 피하세요. 이제 정말 중요한 이야기. 마그네슘과 함께 먹으면 좋은 것들과 피해야 할 것들. 비타민 B 복합체는 꼭 같이 드세요. B6는 마그네슘 흡수를 도와요. 마그네슘만 먹는 것보다 효과가 2배는 좋아져요. 비타민 D도 함께. 아연도 좋은 파트너예요. 면역력 약한 어르신들 감기도 덜 걸려요. 멜라토닌은 저녁에만 드시고 용량도 적게 시작하세요. 칼슘은 최소 2시간 간격을 두세요. 아침에 칼슘, 저녁에 마그네슘. 카페인은 정말 조심. 커피, 녹차, 홍차, 콜라 다 카페인. 피하세요.
면역력이 약한 어르신들은 마그네슘과 아연을 같이 드시면 좋습니다. 멜라토닌은 저녁에만 드시고 용량도 적게 시작하세요. 과하면 낮에 졸릴 수 있습니다. 칼슘은 최소 2시간 간격을 두고 드세요. 아침에 칼슘, 저녁에 마그네슘이 좋습니다. 철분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철분과 마그네슘은 흡수 경쟁을 하니 시간 간격을 지키세요. 카페인은 조심하세요. 커피, 녹차, 홍차, 콜라 등 마그네슘 드시기 전후로 피하세요. 탄산음료도 피하세요. 인산이 마그네슘 흡수를 방해하고 설탕도 많아 안 좋습니다. 짠 음식도 조심하세요. 나트륨을 많이 먹으면 마그네슘이 소변으로 빠져나갑니다. 술도 마그네슘의 적입니다. 알코올이 마그네슘을 배출시켜 근육통을 유발합니다. 가공식품도 피하세요. 첨가물이 마그네슘 흡수를 방해합니다. 자연식품 위주로 드세요. 마그네슘은 약이 아니라 영양소입니다. 현대인들은 거의 다 부족해요. 토양이 척박해져서 채소를 먹어도 마그네슘을 충분히 못 얻습니다. 스트레스 받으면 마그네슘이 소모됩니다. 현대인들은 스트레스를 피할 수 없죠. 가공식품에는 마그네슘이 거의 없습니다. 현미를 도정하면 마그네슘이 사라집니다. 혈압약, 당뇨약, 위장약 등 많은 약들이 마그네슘을 배출시킵니다. 65세 이상 어르신들은 마그네슘 보충이 거의 필수라고 봐야 합니다. 작은 것 하나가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이 바로 그런 존재입니다. 마그네슘은 수면의 질을 바꾸고 근육통을 없애고 삶의 활력을 되찾아줍니다. 40대 불면증으로 고생할 때는 정말 죽고 싶을 정도였어요. 의사인데도 자기 병을 못 고치니 얼마나 비참했겠어요. 마그네슘 복용법을 제대로 알고 나서 인생이 바뀌었어요. 밤 10시에 누우면 10분 안에 잠들고 아침까지 한 번도 안 깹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가뿐하고 하루가 즐거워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변화가 작을 수 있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27년간 의사로 일하며 느낀 건 작은 변화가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마그네슘은 단순한 미네랄이지만 수면, 근육통, 활력에 큰 영향을 줍니다. 40대의 불면증으로 고생할 때 의사로서 무력감을 느꼈습니다. 마그네슘 복용법을 알고 나서 제 삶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제 밤 10시에 잠들어 아침까지 깨지 않고 몸이 가볍습니다. 변화는 작을 수 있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꾸준히 하면 좋아집니다. 환자분들 중 95%가 개선되었습니다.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건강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오늘 저녁부터 마그네슘 100mg을 드시고 변화를 느껴보세요. 인내심을 가지세요. 최소 8주는 드셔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개인차가 있지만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하면 모두 좋아집니다. 설사를 하면 용량을 줄이세요. 몸이 적응할 시간을 주세요. 변비가 있는 분들은 마그네슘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위가 약하신 분들은 식후에 글리시네이트 형태를 드세요. 불편하면 피부로 흡수시키는 방법도 안전합니다. 임산부나 수유부는 의사와 상담 후 드세요. 어린이도 마그네슘이 필요하지만 어린이용 제품을 사용하세요. 운동하는 분들은 운동 전후로 드시면 근육 회복에 좋습니다. 당뇨가 있는 분들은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지만 의사와 상담하세요. 고혈압이 있는 분들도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혈압약 드시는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드세요. 골다공증이 있는 분들은 칼슘과 함께 마그네슘도 챙겨 드세요. 마그네슘은 흡수시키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임산부나 수유부는 의사와 상담하세요. 마그네슘이 필요하지만 용량 조절이 중요합니다. 꼭 의사와 상의하세요. 어린이들도 마그네슘이 필요해요. 성장기 아이들은 특히 중요합니다. 어린이용 제품을 따로 주세요. 용량이 다르니까요. 꼭 확인하세요. 운동하는 분들은 운동 전후로 드세요. 근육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운동 30분 전에 50mg, 운동 후에 100mg 드시면 근육통이 덜해요. 당뇨 있으신 분들은 마그네슘이 중요해요. 혈당 조절을 도와줍니다. 혈당약과의 상호작용이 있을 수 있으니 꼭 의사와 상담하세요. 고혈압 있으신 분들도 마그네슘이 도움이 됩니다. 혈관을 이완시켜줍니다. 골다공증 있으신 분들 칼슘만 드시지 말고 마그네슘도 같이 드세요. 칼슘만 먹으면 오히려 해로울 수 있어요. 마그네슘이 꼭 필요합니다. 우울증이나 불안증 있으신 분들도 마그네슘이 도움이 됩니다. 신경 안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두통이 자주 있으신 분들, 특히 편두통이 있다면 꼭 드세요. 눈꺼풀이 떨리는 것도 마그네슘 부족 신호입니다. 확인하세요. 손발이 저리신 분들도 마그네슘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다른 원인일 수도 있으니 병원 검사는 받으셔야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글리시네이트나 말레이트 형태로 드세요. 둘째, 나눠 드세요. 셋째, 식후 30분에 드세요. 공복은 절대 안 됩니다. 기억하세요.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여러분의 수명과 건강이 달라질 겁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신 것만으로도 변화는 시작됐습니다. 실천하세요.
주변에 고생하는 분이 계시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려요. 더 좋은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